안녕하세요 여러분, 에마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새로운 유어즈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려고 하는데요. 유어즈가 최근에 디지털 패션쇼를 성북구에서 촬영하였는데요. 또 제가 여러 사진도 보고 영상도 봤는데 여러분들에게 좀 제가 마음에 들었던 코디컷 또 한번 공유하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어요. 정말 뜻깊은 패션쇼인 것 같아요. 첫 번째로 코로나로 인해서 <laughs> 디지털로 이루어졌고 성북구만의 매력을 담아내면서 또 유어즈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녹여낸 그런 패션쇼인 것 같아요. 약간 전통적이기도 하지만 또 모던한 그런 패션이 조화가 이루어졌다는 거? 그게 저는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번에는 디지털 패션쇼 코디컷을 공유하고자 합니다. 유어즈 디지털 패션쇼는 성북구의 네 곳에서 촬영되었는데요. 한양도성, 김중업건축문화의집, 성북스마트패션산업센터, 그리고 성북구청 이렇게 네 장소에서 촬영되었는데요. 잡소리는 그만하고 본론으로 넘어갈게요. 네, 이게 준비한 정보였고요. 아, 정말 전통적인 매력과 또 현대적인 그런 매력이 합쳐진 그런 컬렉션인 것 같아요. 제가 이 보여드린 컬렉션의 옷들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으시다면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첨부해드렸으니까 참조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이번 영상 말고도 다른 유어즈의 제품도 리뷰도 하고 하울 영상도 찍고 에프더블유 시즌 제품도 한번 공유해봤는데요. 궁금하시다면 더보기란 링크를 참조하시고 또 제 채널의 다른 영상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매주 유어즈 일기로서 다양한 미션을 하고 있는데요. 여러 가지 스타일, 코디를 볼 수 있어서 정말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 제 채널이 처음이시다면 제 이름은 에마이고 주로 패션, beauty, lifestyle 그리고 피트니스 관련 영상을 매주 제작하고 있으니까 자주 들려와 주시고요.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기도 꼭 눌러주세요. 다시 한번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. 감사합니다.